네, 하나님 말씀 어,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예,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내가 제삼신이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렀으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이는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하나님께 말할 수 있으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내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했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어, 베드로가 어, 이제 제자들이 기도를 하다가 성령을 받고 또 방언을 하고 할 때 이것을 보면서 이상히 여기는 그들에게 어, 베드로가 이제 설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사도행전에서 어, 이제 예수를 증언하니라, 예수를 그리스도와 증언하니라 이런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어떻게 말을 하는지 그 설교의 내용들이 자세히 나오는 장면이 몇 군데 나옵니다. 그거는 어, 이 설교만큼은 어, 모두가 다 들어야 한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사도행전을 쓸 때 누가가 이제 데오빌로에 썼는데 데오빌로도 이, 이때 베드로가 한 말을 좀 들었으면 좋겠다 이 말로 썼을 테고, 또 하나님께서 누가를 통해서 우리 지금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모두에게 이때 베드로가 한 말을 다 같이 좀 들었으면 좋겠다, 어, 들어야 할 필요가 있다 해서 이 말을 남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우리가 이제 베드로가 되어서 또 데오빌로 입장이 되어서 우리가 어, 하나님께서 이 누가를 통해서 어, 왜 베드로의 설교를 남기셨는지 한번 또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선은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은 어, 베드로가 이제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서 이제 말하기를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기울여, 기울여라. 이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일어난 일들을 보면서 이제 방언하고 이 일을 보면서 이상히 여기고, 어떤 사람들은 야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야, 또 어떤 사람들은 이거 새로운 어떤 술에 취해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대로 어, 이해하려고 할 때 어, 베드로가 얘기를 하는 거죠. 야, 우리가 술 취한 게 아니야. 이거에 대해서 너, 우리가 자세히 알려줄게. 어, 요엘이 예전에 예언하기를 어, 내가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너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어, 이런 예언들이 있어 하면서 그 요엘이 예전 했던 예언들을 들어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은 이렇게 신비한 일들이 생겨나는 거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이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 우리도 지금 이 일을 이렇게 경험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것은 결코 우리가 술에 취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미친 것도 아니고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우리가 거기에서 도저히 저항할 수 없고 우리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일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다 라고 지금 증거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십이 절에서 또 이어서 말하기를 어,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지금 사실은 베드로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따로 있었어요. 이 앞에서 요엘의 예언을 들어서 야 우리가 요엘도 이렇게 예언했었어. 하나님께서 자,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실 때 여러 가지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나는데 지금 우리도 그 일을 경험하고 있는 거야 라고 얘기한 거는 그 다음에 지금 할 얘기를 설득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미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 거야 라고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어, 베드로가 진짜 증거하고 싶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는 현상이 어, 이상한 게 아니라는 걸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만약에 정말 그들의 말대로 우리 술 취한 거야 라고 된다면은 우리가 증거한 예수는 술주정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가 미친 사람이야가 된다면은 우리가 증거한 예수도 미친 소리에 불과한 겁니다. 베드로는 이것부터 짚고 넘어간 거예요. 우리가 지금 증거하고 있는 거, 내가 예수를 지금 증거할 건데 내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서 하는 일이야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먼저 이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또 이십이 절에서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도 이와 같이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셨어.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또 귀신 들린 자를 내쫓고 이 모든 일들이 너희들도 알았고 들었고 보았는데 그 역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야. 지금 이거를 증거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어서 지금 나가는 게 어, 이십삼 절에서 어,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이 지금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이거에 대해서 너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셨다. 그가 살아나셨는데 그 살리신 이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 예수를 못 박, 예수님의 못 박히심과 부활은 결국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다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큰 그림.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또 다시 증언하기를 다윗이 예언했었던 그 예언을 가지고서 증언을 합니다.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했으며 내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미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지금 다윗이 예언한 것처럼 어, 다윗이 어떤 한 사람에 대해서 예언하는데 그가 어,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고 버림을 받지 아니하고 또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다. 이 다윗의 예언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자를 다윗이 또 그 사람을 가리켜서 말씀, 말하기를 내 주님이라고 가리켰는데 바로 그 다윗이 내 주여라고 말한 그 사람, 그 어떠한 자를 하나님께서 어, 영원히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고 음부의 버려둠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인데 지금 예수님이 바로 그 길을 겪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근데 죽은 상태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심으로 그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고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썩지 아니함을 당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셨다는 거예요. 즉 이걸 가지고 베드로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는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창세 때부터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메시아, 그 메시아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라, 지금 이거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처음에는 아, 메시아였을까? 근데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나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베드로와 제자들은 이 사실을, 이 사건을 경험하면서 두려워서 숨었고 사람들에게 자신이 예수님이 되지 않은 걸 들키지 않으려고 오히려 예수님을 부인하기까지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리고 제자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이루으신 일들이 다 이런 계획이었구나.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셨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거였구나. 우리가 그 사랑을 입은 거였구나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이제는 베드로가 더 이상 숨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제는 베드로가 그 사실을 알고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당신들이 기다렸던 그 메시아, 예, 하나님께서 그때 처음부터 계속 약속하시고 예언하셨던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야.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야라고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어, 삼십육 절에서 말하기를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시니라. 지금 베드로는 그들에게 도전하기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그래 예수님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았어. 근데 그 예수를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셨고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어, 사람들은 충격을 받을 거예요. 우리가 죄인인 줄 알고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그가 하나님 보내신 메시아였던 거야. 그가 하나님 보내신 구원자로 보내셨던 바로 그분이었던 거야. 우리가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거야. 굉장히 충격을 받았을 거고 어, 이것이 두려움의 메시지로 들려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 무엇을 이루셨는가를 안다면은, 이 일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이었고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기 위함이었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해서 이 일을 감내하셨다는 것들을 깨달은다면은 이 사건은 더할 수 없는 감격이고 더할 수 없는 감사의 제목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를 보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주시고 그리고 또 부활하게 하셨습니다. 이 이상 우리에게 더 무슨 메시지가 필요하겠습니까? 베드로가 지금 이 사실을 유대인들에게 전파하고 있는 것이고, 누가가 지금 이 메시지를 데오빌로에게 전하고 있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이 메시지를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가 바로 이런 분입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 오늘 이 구원의 감격 속에서 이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구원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 이 예수가 우리에게 누구인가를, 어떤 의미인가를 우리가 늘 기억하며 하루를 살아가시고, 또 아직 이 메시지를 모르는 자들에게 우리가 그들에게 더욱 하나님의 사랑을 또 전해주는 그런 삶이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셔서 메시아를 약속하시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로 인하여서 아버지 우리가 구원을 받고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은혜를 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또 아직 이 은혜를 모르는 자들에게도 이 은혜를 알려주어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이 은혜를 얻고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네.